성경 말씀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우리는 히브리서 전체에 대해서는 어렵게 생각해도 히브리서 11장만큼은 우리는 너무너무 좋아하고 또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히브리서 11장에는 이 구약의 여러 인물들 중에서 특별히 믿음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기록해 있고 또 실제적으로 나도 그런 사람들처럼 믿음의 삶을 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는 히브리서 11장에 여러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 히브리서 기자가 여러 사람들에 대한 믿음의 간증을 기록해 놓은 것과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간증을 들어보면은 참 잘나는 그 어떤 상상하기 어렵고 참 어떻게 그런 환경에서 살았을까, 또 어떻게 그런 환경에서 믿음을 지켰을까 하지만은 그것을 들을 때 너무 은혜스럽고 나도 저렇게 기도해야지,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그런 마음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는 것처럼 히브리서 이 11장은 히브리서 기자가 10장과 연결해서 보게 되면 우리가 어제 이 말씀을 보았잖아요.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산다? 믿음으로 산다. 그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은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이 지금 현실적으로 쉽냐? 어렵냐? 어렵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도 어렵지만은 지금 이 시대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보다 훨씬 더 어려움 속에 있다라는 거죠. 왜 사람이 배교를 하겠습니까? 배교한 사람보다 우리가 나쁘다고 말할 수도 있지만 얼마나 어려웠으면, 그 고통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으면 그렇게까지 했을까? 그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요, 내가 그런 환경에서 과연 내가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누구도 장담 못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주면 우리가 거기서 승리하는 것이고, 내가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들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깨달은 것은 바로 이겁니다. 그게 뭐냐면 믿음으로 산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가 말을 하는 겁니다. 이보다 지금 우리도 어렵고 지금 이 히브리서에 나온 이 사람들도 어렵다. 그러나 이 구약의 인물들도 그보다 더 어려웠다. 더 힘들었다. 그러나 그들도 어떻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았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간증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다. 한두 명이다 가면 그래, 어쩌다가 저런 사람들은 은혜 받아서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지만은 우리가 히브리서 10장에 보면은 여러 인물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인물들보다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하고 있냐면 히브리서 11장 우리가 32절에 보면 아예 이 기자가 이렇게 말해요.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와 다윗과 사무엘과 및 선지자들 일을 말하려면 내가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제 에녹에서부터 여러 사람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앞으로 설명할 사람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믿음에 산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있는데 내가 그것을 다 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해서 다 하지 못한다. 그만큼 믿음으로 산 사람이 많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도 분명히 믿음으로 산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못 사니까 다 못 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늘 누군가는 어쩌면 우리보다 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어떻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히브리서 11장이 믿음의 장이기 때문에 과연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히브리서 11장에는 여러 믿음의 인물들이 나오니까 앞으로 새벽 예배 시간에 우리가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우리가 이제 믿음의 실제적인 간증을 듣는 겁니다. 오늘은 이 사람이 나와서 간증을 하고, 오늘은 또 노아가 나와서 간증하고, 에녹이 나와서 간증하고, 아브라함이 나와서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마다 믿음의 그 방향이 있어요. 어떻게 믿음을 살았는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쭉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아니, 나도 그렇게 반드시 살아야 되겠다 라는 이 은혜가 있다고 한다면 히브리서 11장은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세워줄 수 있는 훌륭한 믿음의 책이다라고 말할 수 있죠. 자, 1장 1절에 보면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그랬어요. 이거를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사실임을 아는 것입니다. 자, 믿음이라는 것이 뭐냐라고 말을 했을 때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확신을 가지고 사는 것, 이것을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보이는 것처럼 확신을 가져야 되니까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만이 안 보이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하나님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하나님 안 보이죠. 그랬는데 우리가 믿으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 안에도 계시고 내 앞에도 계시고 지금 이곳에도 계시고 내가 어디를 가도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믿고 사는 것입니다. 자, 2절에 보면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그랬거든요. 이 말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보면 옛날 사람들도 믿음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증거를 얻었다라는 것이 어떻게 번역이 되고 있냐면 인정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진들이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 앞에 그것이 어떻게 됐다니 인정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인정을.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이 우리를 너는 믿음의 사람이다라고 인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믿고 산 것을 가지고 그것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인정을 받았다. 이 인정을 받았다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3절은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자, 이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다시 읽어보면 믿음을 통해 우리는 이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보고 있는 것들이 보이지 않는 어떤 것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 말을 제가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죠? 그런데 하나님이 무엇으로 창조를 했냐? 오늘 성경에 보니까 말씀으로 지어졌다. 즉 말씀으로 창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할 때 이 세상에 누구도 그것을 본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아담도 못 봤어요. 왜냐하면 아담도 이 세상을 다 창조한 다음에 마지막 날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했어요. 그러니까 아담도 딱 눈 떠보니까, 우리말로 딱 눈 떠보니까 세상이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만들어진 것을 봤지 하나님이 만든 그 과정은 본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이 만들어진 것을 보니, 중요해요. 만들어진 것을 보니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이 이 만들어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이 창조되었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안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믿냐면, 이 세상에 창조된 것을 보니 누가 이 세상을 창조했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창조된 세계를 보면서 이것을 만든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고 믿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이 첫 번째 믿음으로서 무엇을 보여주냐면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보이지 않죠. 근데 무엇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된 세계가 보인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창조된 세계가 보임으로 말미암아, 아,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라는 것을 믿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이요, 우리가 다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것이 너무너무 많은 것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무더운 여름이 되니까 새벽부터 선풍기를 틀고 있잖아요. 여러분, 선풍기 가지고 아무 벽에다 꽂으면 선풍기가 막 돌아갑니까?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 선풍기가 돌아간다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어떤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힘이 없는데 선풍기가 자동으로 돌아간다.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보이지 않는 그 전기의 힘이 있기 때문에 보이는 선풍기가 돌아가는 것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선풍기가 돌아가고 있다라는 것은 무엇을 보여주고 있냐면은 보이지 않는 전기의 힘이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야, 선풍기가 돌아간다는 것은 전기의 힘이 와 있구나 라는 것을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보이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세상이 창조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이 창조되었는데 이 세상이 어떻게 창조되었냐라고 말을 했을 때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창조된 것, 이거를 보면은 무엇을 볼 수가 있냐? 보이지 않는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고는 이 세상을 창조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새벽이 되고 날이 밝고 또 여름이 오고 겨울이 오고 또 해가 또 지고 이 모든 것들은 그냥 돌아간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렇게 작은 선풍기 하나도 전기의 힘이 있어야 돌아가는데 이 온 세계가 돌아가고 지구가 돌아가는데 힘이 없이 돌아간다. 그건 거짓말이죠. 어떻게 지구가 돌아가는데 힘이 없이 돌아갑니까? 보이지 않는 그 창조의 힘, 무한하신 그 하나님의 힘에 의해서 이 지구가 오늘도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지구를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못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선풍기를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전기가 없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뭐가 다르냐 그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잘 믿으면서 어떻게 이 우주가 만물된 이 창조의 세계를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못 믿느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 그것을 믿는다면 어떻게 살아야 된다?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이 창조 이야기를 하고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믿음의 수많은 인물들을 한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네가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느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이 세상을 창조한 것을 믿느냐? 그러면 너도 어떻게 살아야 된다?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 교인들에게만 믿음으로 살아라고 이 편지를 썼겠습니까? 이 히브리서를 읽는 모든 사람들은 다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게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정말 믿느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믿음으로 살아라. 믿음이 뭐냐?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처럼 살아야 되고 이 세상에 창조된 것이 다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고 오늘 또 이 세상에 돌아가는 것이 다 누구 손에 의해서 돌아가고 있냐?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돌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오늘 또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고 당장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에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것은 믿음으로 살기는 너무너무 어려워 이런 이야기 하지 말고 하나님 오늘 또 제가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또 믿음으로 살겠으니 하나님 제 믿음을 붙들어 주시고 믿음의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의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땅에 얼마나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구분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입술로 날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우리가 믿음이 연약하고 믿음이 약해서 믿음으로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주여, 오늘도 저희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믿음을 주셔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했사오니 우리 하루의 삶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의 삶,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하시고 주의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어리석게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했으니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민족을 축복하여 주셔서 전국 방방곡곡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또 오늘 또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종들에게 믿음의 복을 주옵소서. 그 어떤 복보다도 믿음의 복을 주셔서 오늘 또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드리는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 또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기를 기도하며 고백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에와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에 온 열방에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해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